안녕하십니까? 세계로 싹쓰리 가족 여러분. 은혜로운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 싹쓰리 소식입니다. 전교인 금요 새벽 기도가 매주 금요일에 있습니다. 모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청년 성경 통독이 진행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타자 프로그램으로 성경 전체를 일독을 하면 신라스테이 테라스 숙박권, 구약 일독은 배민 오만 원 상품권, 신약 일독은 올리브영 이만 원 상품권이 증정될 예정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두 시 사십오 분에 시작합니다. 모든 구역은 꼭 시간을 지키셔서 본당으로 가주세요. 오늘 삼청년회 예배 후 삼청실에서 성탄절 연습이 있습니다. 모든 삼청년 친구들 참여하여 행복한 교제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묵상은 영상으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오늘 청소는 주연성 구역, 이지연 구역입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로운 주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